뭐 낙오한 사람이다, 뭐 포기한 사람이다, 뭐 쓸모없는 인간이다, 이렇게 낙인 찍는 것을 우리는 자존감이 떨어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신한테 어, 잘했다는 얘기를 자주 해주실수록 자존감은 지켜질 수 있다 얘기를 드립니다. 자존감이라고 하는 게 어, 옛날부터 있었던 개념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책을 쓰고 이제 자존감이란 단어가 많이 쓰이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육 년 이후 한 육, 칠 년 정도 이제 된 것 같아요. 어, 그때만 하더라도 어, 제가 아직까지 자존감 얘기를 하고 있을 줄은 사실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냥 몇 달 그냥 그러다가 사라질 줄 알았어요. 우리는 옛날과는 다른 개별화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가치가 상당히 중요해졌다. 개, 개개인의 가치와 판단을 존중을 해야 되는 시대를 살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은 점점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 주관적으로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게 자존감의 의미다 보니까 개별화되는 세상에서는 자존감은 점점 중요한 이슈가 될 거라는 거죠. 어, 객관적인 지표, 어, 무슨 연봉 순위, 뭐 인기 있는 직업 순위, 이걸로 채워질 것이 아니라 이제 나의 행복은 내가 나를 주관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잘 살고 있는 건지 못 살고 있는 건지가 중요한 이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자존감과 관련돼서 가장 먼저 관심을 가졌었던 것은 중독자들을 치료하면서 이 자존감에 대한 얘기가 시작됐습니다. 어, 많은 우리 스승님들이 중독자들을 치료하려면 뭐 알코올 중독이나 도박 중독이나 또 이제 중독자 가족들을 치료를 하려면 이분들의 자존감을 제대로 치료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자존감에 대한 공부를 이제 따로 시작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도박하시는 분들 자존감이 어떨 것 같으세요? 어, 이런 분들의 자존감은 전반적으로 낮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낮아요. 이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해요. 어. 이분들이 평상시에 제일 자주 하시는 말씀이 못합니다예요. 못합니다. 어. 어디 가서 취직도 좀 해야지. 아우, 나 누구 밑에 들어가서 일 못해. 어. 아니, 도박빚 그거 삼억이나 밀렸는데 이제 이자도 좀 갚고 해야지. 그럼 뭐라 그래? 나 못해. 어. 나는 이제 끝났어. 어. 이제 정상적으로 돈 뭐 이백만 원씩 벌어가지고 적금 부어가지고 그 빚을 어떻게 갚어? 나는 못해. 이 말씀을 제일 많이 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주말이에요. 어, 토요일, 어, 특히 토요일하고 목요일 말 경마가 시작되거든요. 이분들은 평상시에는 자존감 낮은 채로 살다가 경마장 문만 열리면 갑자기 자존감이 올라가요. 어, 내가 경마 인생 이십 년이야. 내가 그냥 말들 이렇게 그 경마 뉴스 뭐 이런 잡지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예상치가 막 나오거든요. 내가 이것만 잘 분석하면 요번에 몇 번 말이 일 등으로 들어올지 이 번 말로 들어올지 내가 맞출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갑자기 자존감이 올라가요. 자존감이 낮아지면은 그냥 위축되고 그냥 우울하고 알았어 네 말 다 들을게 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닙니다. 자존감이 떨어질수록 이상한 신념이 강해져요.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뭔가를 잘할 수 있다, 나에겐 능력이 있다. 이 자기 효능감이 떨어지지만 내 인생은 내가 조절하고 싶다. 어, 자기 조절감에 대한 한은 커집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떨어질 때 어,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까지는 오히려 괜찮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자존감은 떨어지면서 자기 조절감에 한이 생겨가지고 고집만 커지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 때는 아, 내가 어, 괜한 신념이 강해질 수 있어. 내가 괜한 고집이 커질 수 있어. 자존감은 떨어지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얘기는 한번 끝까지 좀 들어봐야겠다. 어, 경청이라도 좀 해봐야겠다 생각하시면 오히려 어, 빨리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이제 자존감과 관련된 이슈가 있는데 어, 특히 자존감의 위기 상황이 초래되는 경우가 어떤 상황이냐, 어, 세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스트레스가 어, 끝이 없을 때, 길게 갈 때가 문제입니다. 어, 짧은 스트레스는 오히려 카타르시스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 짧은 스트레스는 좀 사람 마음을 후련하게 만들고 그동안 있었던 감정들을 좀 배출할 수 있어가지고 오히려 어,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만, 스트레스가 어, 길게 늘어지는 이런 문제들이 만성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우리 뇌 속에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 세로토닌을 이제 활성화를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우울증이 될 수 있고 어, 자존감이 떨어진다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존, 이 스트레스는 어, 짧게 짧게 끊어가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존감의 위기 상황 두 번째는 뭐다? 어, 털어놓을 곳이 없을 때, 이게 스트레스입니다. 그나마 스트레스가 길어지고 힘들어도 힘들 때 나 힘들다라는 얘기만 할 수 있어도 좀 나아요. 어, 여러분들은 좀 힘들 때 힘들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내가 힘들다고 얘기할 때 좀 들어주는 친구가 있나요?
그런 친구가 있으면 진짜 좋은 친구예요. 진짜 중요한 친구입니다. 그런 친구 있으면 평상시에 맛있는 것도 좀 많이 사주고요. 어디 건강검진 같은 것도 돈 들여서 좀 시켜주고 좀 그러셔야 돼요. 왜냐? 그 친구가 나보다 오래 살아야 돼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좀 잘하고 싶을 때, 이건 뭐냐면 완벽주의의 늪에 빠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인간이 자괴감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은 어, 그냥 뭐, 뭐 에스엔에스 뭐 하지 말라는 얘기들도 있지만, 그냥 친구와 자기의 삶을 비교하거나 뭐 잘 나가는 친구들하고 뭐 선후배하고 비교하는 거는 그나마 괜찮아요. 이게 소통의 문제지, 그 친구하고 소통을 하다 보면 아, 그, 그 친구도 힘든 게 있구나, 그 친구라고 모든 게 다 잘 되는 건 아니구나 생각하면서 소통만 되면 어느 정도 풀어집니다. 문제는 자꾸 자기 자신하고 신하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인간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건데, 어, 이 자꾸 완벽주의하고 하다 보면 이 신과의 비교가 되기 때문에 성취감을 느낄 수가 없어요. 성취감을 느낄 때마다 아, 내가 잘 살고 있구나, 잘하고 있구나, 내가 더 잘해야겠다라고 하는 욕구가 생기는데, 뭐 무기력하다, 내가 게으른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성취감을 못 느껴서 그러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우리가 스스로를 어, 이름 지을 때 낙인 효과라고 하거든요. 나를 뭐 낙오한 사람이다, 뭐 포기한 사람이다, 뭐 쓸모없는 인간이다, 이렇게 낙인 찍는 것을 우리는 자존감이 떨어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런 얘기들을 어, 스스로에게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어, 무슨 얘기냐? 어, 자신한테 어, 잘했다는 얘기를 자주 해주실수록 자존감은 지켜질 수 있다 얘기를 드립니다. 정말 긴 시간 동안 예, 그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예. 앞으로 어, 자존감도 뿜뿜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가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